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난누젤로 홍맛을 잡아보러 왔습니다. 오늘의 장비는 삽, 이 삽으로 홍맛을 한번 잡아볼게요. 오늘도 홍맛을 얼마나 잡을 수 있는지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아따, 상쾌하니 좋다. 자, 홍맛 잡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밤에는 홍맛 촉수가 나와 있어요. 홍맛 촉수가 나와, 요것도 홍맛 같아요. 잠깐만, 일단 먼저 잡고 알려드릴게요. 5시 방향, 4시에서 5시 방향에서 쿡 찌르세요. 간격은 한 30cm 정도 놓고, 제끼실 때 너무 힘으로 제끼지 마세요. 천천히. 여기 앉으셔도 돼. 여기 앉으셔서 천천히, 그냥 천천히 몸무게로 이렇게 해서 들어놓고 여기다 손을 놓으세요. 그리고 굴 따라 가봐. 야, 홍맛 뿅! <laughs> 야, 촉수도 맛있대요. 이 촉수도 갖고 가시면 돼요. 이게 홍맛이 삶아서 먹는 것도 맛있지만 부침개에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네요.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이야, 좋다. 여기 또 있다. 또. 와, 여기 홍맛 천국이야. 봐봐요. 큰 구멍 있죠? 큰 구멍하고 작은 구멍이 있는데, 작은 구멍 쪽으로 6시 방향 말고 5시나 4시 방향, 간격은 30cm 이상 이쯤에다 놓고 쿡 밟으세요. 그리고 지그재그로 해서 차단을 시켜, 길목을. 그 다음에 힘으로 하지 말고 몸무게로, 내 몸무게로 살짝 제껴요. 그리고 얘를 구멍을 따라 들어가 봐. 따라 들어가 봐. 야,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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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와, 얘 사이즈 좋다. 우와, 사이즈 good. 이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쉽죠? 와, 참 쉽죠? 요 촉수도 아까 맛있다고 그랬죠? 요 촉수도 챙기시고 잡으시면 됩니다. 야, good. 아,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왔다, 많다 여기. 이야, 좋다, 좋다. 손을 따라서 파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45도로 뚫려 있을 거야. 우와, good. 야, 홍맛 천국에 왔습니다. 홍맛 천국. 낮에도 물이 이렇게 높은데도 홍맛이 나와준다니 아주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얘도 홍맛이고요, 쟤도 홍맛이에요. 먼저 얘를 한번 파볼게요. 4시, 5시 방향 천천히. 그리고 손을 넣어봐. 와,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들. Good. 와, 똥꼬 잘렸어. 근데 멀리서 하자, 멀리서.
잡았어, 잡았어. 아, 끝에 잘렸네. 좀 한 10cm 더 뒤로 해야겠네. 아, 저기도 있다. 저기 굴. 보자. 오, 사이즈 좋다. 좋다. Good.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근데 방향이 어딘지 모르겠어. 구멍이 똑같아요. 작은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 요게 느낌상 이쪽일 것 같아요. 파보겠습니다. 슛! 아, 들어놓고 손으로 한번 넣어봅시다. 있어요, 있어. 있어요. 아, 깨졌다, 깨졌다. 우와, 이렇게 커. 이야, 뭐 이렇게 사이즈가 커. 이야, 이거 땡글땡글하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지난번에 한번 회로도 한번 먹어봤죠, 제가. 야, 이게 낮에도 이렇게 잡을 수 있네. 응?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걸. 이야, 좋다. 야, 여러분들 정말 홍맛 천국이다, 여기. 이런 데가 어딨어, 세상에 이런 데가. 이 기세를 몰아서 개불도 한번 잡아볼까요? 빨리 파야 돼. 슛! 개불은 힘들어. 개불은 개 힘들어. 안돼, 안돼. 얘는 확실하다. 이쪽. 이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주세요. 이야, 깨졌지만 good. 이야, 좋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여기 일단 여기서 잡고 저로 넘어갈게요. 와, 근데 얘 되게 크다. 슛! 슛! 홍맛구멍에 손을 놓. 찾아 들어가. 영락없이 있죠? 있어요. 이야, 촉수 보세요. 이렇게 크다, 이렇게 커. 우와, 손바닥 사이즈. 야야야야야야야. 놓고, 이야, 이야, 얘도 사이즈 좋아. 우와, 얘 하나같이 물을 쭉 쏘네. <laughs> 여기도 또. 야, 앞전에 홍맛을 잡으러 태안까지 갔는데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데 거기 왜 감겨? 이야, 야, 봐봐. 사이즈가 하나같이 이렇게 좋아요, 다. 와, good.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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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저. 왔다, 많다. 진짜 많다. 나 오늘 몇 마리 잡을까? 슛! 와, 이렇게들 좋아, 사이즈가. 이게 홍색이라 홍맛인가 보네. 와, 뭐 복숭아 같아요. 이야, 땡글땡글하다. 맛있겠다. 야, 저기도 있어, 저기 있어. 이렇게 잡다 보니까 어떤 거는 구멍 사이즈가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야, 야, 아, 잘렸다. 아, 똥꼬 잘렸죠. 어떡해, 미안해서. 슛! 와, 잡힌다, 잡힌다. 손에 잡힌다. 그치, 웬만한 거 이렇게 있어야 정상이지. 와, 유, 삼갈래. 나도 가끔 삼갈래로. 와, 이봐, 이봐. 정말 많다. 저기 있죠? 여기 있죠? 40cm 띄울게요.
야, 아주 오늘 복 터졌다. 아주 홍맛 복 터졌다. 이거는 그래도 흙 많은 쪽, 이쪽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쉽게 잡아요. 이야, 홍맛 good. 아주 기분 찢어진다, 찢어져. 이 낮에 또 이렇게 먹거리를 잡을 수 있다는 게, 와, 너무 행복합니다. 작은 구멍은 이쪽. 삽에 탔어요. 이야, 안 잘렸어? 안 잘렸어, 안 잘렸어. 촉수도 챙겨볼게요. 그렇게 맛있다는데, 식감이 그렇게 좋다는데 한번 먹어봅시다. 여기는 딱 누가 봐도 홍맛이요 이렇게 써있네. 길목을 차단하고 제끼고, 그리고 손을 넣어봅시다. 촉수가 먼저 잡혀. 아, 이거 뭐 이렇게 얕게 있었어. 나 괜히 깊게 팠잖아. 요거는 물속에서 한 뼘 정도 그렇게 박혀 있었습니다. 아이고, thank you. 요거는 좀 멀리 하자. 아, 그쵸? 야, 어떤 놈들은 이렇게, 이거 방금 내가 손으로 눌러서 깨진 거야. 어차피 삶아서 손질해야 되니까. 어휴, 어깨가 벌써 무거워요. 이봐, 이렇게 잡았어 나. 어떡해. 어휴, 씨. 얘 한번 해볼게요. 좀 멀리 합시다. 40에서 50. 사이즈가 크니까 쟤는. 슛! 제껴. 와, 얘 사이즈, 역시 넓은 애들이 사이즈가 좋아. 와, 얘는 화산처럼 많이 올라온 쪽. 한 40cm 띄울게요. 40cm 띄우고. 와, 야, 와, 대마, 대마, 대마. 와, 대마 구멍 뚫렸어요. 와, 대마 사이즈 좋은데 여기도? 대맛이 있어 여기? 그래? <laughs> 지금 그거 잡을 때가 아니야. 대맛은 딴 데도 큰 게 많어. 와, 여러분들 간조 30분 남았습니다. 야, 나 여태까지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아직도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았네. 오늘 몇 마리나 잡을까요? 나 오늘 이거 마리수로 이벤트 할까? 오늘 잡은 마리수 총 몇 마리일까요? 해서 오늘 잡은 양으로 제가 이벤트 하겠습니다. 오늘 잡은 홍맛 그 개수를 정확하게 처음 맞히시는 분에게 구명조끼를 이벤트 상품으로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정답자가 없을 경우에는요, 근사치에 계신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조금만 넣어도 나와야지. 어? 와, 끝에 살짝 잘렸네. 쥐가 파먹은 거 마냥. 그죠? 이야. 얘는 40cm 있어요. 이야, 나와줘. 아, 우와. 야, 40cm 뛰었는데도 이렇게 살짝 까졌어요.
나와주세요. 거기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아, 잘랐다. 또 이씨 제일 맛있는 부위인데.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점점 가까워지나 봐요. 저도 모르게. 원래대로 좀 한 40cm. 와, 여기도 또 있다. 와, 진짜 많네. 얘도 구멍이 똑같아요. 그러면 흙 많은 쪽 50cm 띄우고 슛! 그치? 아, 있어요? 있어요? 영락없이 있어요? 나오세요. 이야, 좋다. 여러분들, 나 미쳤어요. 이렇게 많이 잡았어. 나 무거운데 갈까? 슬슬 나가봐야겠다. 아, 여기 큰 거 하나 있으니까 이거 잡고 나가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5시 45cm 슛! 우와, 얘 사이즈 좋은 것 같아요. 얘 사이즈 좋은 것 같아. 우와, 역대급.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촉수 어디가? 사이즈, 와, 손바닥만 해요. 이야, thank you. 갑시다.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날씨도 좋고, 와, 정말 많이 잡았어요. 나 홍맛 이렇게 많이 잡았어. 와, 나 미쳐버리겠어. 이제 간조 올렸습니다. 아, 딱 올렸네. 간조 됐으니까 갑시다. 간조 되면 바로 가셔야 돼. 그거 뭐 한두 마리 잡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 한 마리가 두 마리 되고, 두 마리가 세 마리 되고, 그 다음은 10마리 욕심 부리고, 그 다음 물 다 차요. 물이 어디까지? 턱 끝까지. 야, 여기 요 하나 둘 살려줍시다. 간조배를 올렸습니다. 여기 셋. 와, 뭐야, 나 간다니까 인제 막 나와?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홍맛 정말 많이 잡았어요. 요 홍맛 잡은 개수 맞히시는 분께 이벤트 상품 드리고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나 홍맛 고수 됐다. <laughs>